알파 코스가 11기가 이제 마쳐졌습니다. 알파 코스를 수료식을 진행하고요. 알파 졸업하신 분들의 간증을 듣는 시간을 잠시 갖겠습니다. 자, 수료식 진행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알파 11기 수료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래인보우-알파 11기 수료식이 되겠습니다. 알파 특성상 직분은 생략하겠습니다. 각 테이블별로 호명하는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막둥이 테이블 이은정, 김미나, 김민정, 윤미선, 장순덕, 정영남, 임정미. 매력발산 테이블에 김희아, 김경하, 김주현, 이윤수, 도레미, 김경화, 최영주. 풍덩 테이블에 윤미, 한현화, 이미경, 김영숙, 손현수, 김순난. 클레오파트라 테이블에 김명숙, 한경자, 김정숙, 임광숙, 김은숙, 곽찬숙. 코스모스 테이블에 서정희, 신정현, 김미순, 장정예, 김금옥, 최옥순, 이현수. 천국의 계단 테이블에 이동건, 이정희, 황철, 강신철, 이정관, 김용두. 디모데 테이블에 성기현, 이운기, 고기섭, 한용석, 김종학. 이상 44명이 되겠습니다. 각 테이블에 수료증을 받으실 대표를 호명하겠습니다. 호명되신 분들은 앞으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막둥이 테이블에 김민정, 매력발산 테이블에 최영주, 풍덩 테이블에 김영수, 클레오파트라 테이블에 곽찬수, 코스모스 테이블에 서정희, 천국의 계단 테이블에 이동건, 디모데 테이블에 김종학. 이상 7분이 대표로 수료증을 받으시겠습니다. 네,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료증서 성명 김민정, 기간 2014년 9월 21일부터 2014년 11월 9일까지. 위 사람은 효성중앙감리교회에서 실시한 래인보우-알파 11기 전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14년 11월 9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효성중앙교회 담임목사 정연수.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김최영주님, 수료증서 성명 최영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김영숙님, 수료증서 성명 김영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곽찬숙님, 수료증서 성명 곽찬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우리 서정희님, 수료증서 성명 서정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이동건님, 수료증서 성명 이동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우리 김종학님, 수료증서 성명 김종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수료증을 받으신 분들은 차렷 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경례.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간증을 듣는 순서입니다. 오늘 총 4분께서 간증해 주시겠습니다. 게스트 이정희님, 강실천님, 김영숙님, 그리고 섬김이 윤미미님 순서로 간증을 듣고 알파 12기 수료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이정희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알파 11기를 수료한 천국의 계단팀 이정희 성도입니다. 저는 교회 다닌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일요일 아침이면 아내와 아이들은 예배에 참석한다고 나가기도 전에 축구를 좋아하는 저는 조기 축구를 다니며 새벽부터 나가 운동을 하고 오후에 집에 들어오면 피곤하다는 핑계로 아이들과 함께 하지 않고 잠을 서너 시간 잠을 자고 일어나는 생활을 반복하며 지내왔습니다. 그러던 중 아내가 그러지 말고 당신 좋아하는 축구 말리지 않을 테니까 새벽에 나가 열심히 뛰고 교회 가기 전에 당신을 모시러 갈 테니 함께 교회에 가자는 권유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교회에 참석한 저는 새벽부터 나왔다는 이유로 예배 시간에는 졸음과 싸우다 못해 시작에서 끝날 때까지 두 눈을 꼭 감고 잠들기 일쑤였습니다. 아내는 옆에서 쿡쿡 찔러주기도 하고 창피하다면 면박을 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게 웬일일까요? 피곤해서 그런지 아니면 이중일을 한다는 것이 귀찮아서 그런지 저도 모르게 조기 축구에 빠지는 횟수가 점점 늘어갔고 서신천 목사님께서 반갑게 악수하시며 꼭 안아주심이 기뻤는지 목사님께서 슬쩍 흘리신 말씀을 잊을 수가 없어 미디어부에서 봉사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처음으로 보는 방송 장비에 저는 눈이 더 커졌고 장비를 만질 때마다 심장이 쿵한 횟수가 늘어나는 그때쯤 집사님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미디어부가 이정희 성도님의 안방처럼 느껴질 정도로 하는 일 없어도 왔다 갔다 하는 습관을 들이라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서먹서먹하던 분위기가 차츰 익숙해졌고 카메라를 잡을 때마다 더욱더 예쁘게 영상을 잡아야겠다는 다짐과 역시 배우길 잘했다고 안심을 하고 있을 때쯤 또 한 번의 심쿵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피하고 피했는데 알파 교육을 받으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일요일 저녁에 한다는 말에 반감이 먼저 가졌던 것 같습니다. 저희 가족은 주일날 2부 예배 드리고 나면 집에서 좀 쉬어야지만 다음 일주일을 신체적으로 힘들지 않게 보낼 수 있었기 때문에 8주 동안 알파 교육을 받는다는 것을 쉽게 결정 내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일은 벌써 엎질러졌고 다행히 아내와 함께하는 것이라 다행이라는 마음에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알파 첫날은 어색함도 어색함이지만 한 번도 뵙지 못했던 분들도 있었고 그냥 한번 스쳐 지나쳤던 분들도 계셨지만 모두들 환하게 웃으며 알파 11기를 박수와 찬송으로 반갑게 웃으시며 반겨주셨습니다. 그런 환대를 받은 적이 없는 저는 어리둥절하고 이 분위기는 뭔가 하며 모르는 찬송을 함께 따라 부르며 시간이 조금 흐르니 두근거림이 사라질 수 있었습니다. 첫날 리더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것이 알파가 끝나고 나면 하나님의 은혜가 곱절로 찾아올 거라는 말씀에 조금의 기대를 가질 수 있었고 다른 분들께 알파 교육 후 간증하는 모습을 보았지만 나에게도 큰 은혜가 올까? 라는 의문과 여러 가지 마음의 교차로 첫날 교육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알파를 시작하고 1주, 2주, 3주 이렇게 시간이 흐르고 나니 테이블 식구들과 어색한 분위기는 사라지고 만나면 남성분들임에도 불구하고 먼저 반겨주는 그런 사이가 되었고 만나면 여성분들의 뒤질세라 수다를 떨며 친분을 과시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습관이 무서운 건지 주일이면 서너 시간 잠을 자던 습관 때문에 알파 교육 시간은 저와의 싸움이 연속이었습니다. 매주 좋은 말씀으로 전해주시는 목사님 앞에서 차마 졸 수가 없어 두 눈을 부릅뜨고 끝까지 마칠 수 있었던 것에 스스로 칭찬해주고 싶었습니다.
알파의 힘 덕분인지 경상도의 무뚝뚝함의 대표적인 제가 생전 안 하던 가족단체 카톡방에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도록 해주십시오라며 아이들을 위해 아내의 직장을 위해 기도문을 올리는 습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테이블 천국의 계단 이름처럼 그 계단 한 칸 한 칸 올라가는 것 같이 저의 신앙도 조금씩 커져가는 것을 알게 되어 너무 기뻤고 뭐라 표현할 수 없는 벅찬 감동이 저의 마음에 가득합니다. 알파를 통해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었고 그런 저를 큰 팔 벌려 안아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천국의 계단팀 임정선 리더님과 박상태 헬퍼님, 알파 11기를 위해 항상 기도하시고 맛난 음식과 섬김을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대신하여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알파 11기를 수료한 강신철 성도입니다. 제가 처음 교회에 나오게 된 것은 와이프가 장난꾸러기 아들 둘을 데리고 교회에 나가는 것을 보고 저렇게 힘들은데도 거기 힘들어도 교회를 나가는 것이 궁금하고 또 혼자서 아이들과 교회를 나가는 것이 미안해서 나도 교회를 갈까 하고 말하니 너무 좋아하면서 바로 구주에 나가자고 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시간도 없이 효성 중앙감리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조용히 주일날만 예배드리다가 송숙경 권사님의 반강제적인 권유로 알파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알파를 시작하는 날이 다가오면서 걱정도 되고 긴장도 되었지만 한편으로는 알파가 무엇인지 많이 궁금했습니다. 알파를 시작하는 첫날 노래로 반겨주시는 많은 성기문들을 보고 놀라고 당황스러웠습니다. 리더님과 헬퍼님 그리고 다른 게스트분들과 인사를 하면서 어찌나 어색하든지 괜히 나왔나 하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그러나 한 주 한 주 목사님의 토크를 듣고 게스트들과 토론을 하면서 처음에 어색함은 없어지고 서로를 배려하고 믿음으로 기도해주면서 가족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천국의 계단 테이블에 함께 하신 게스트분들이 작은 것에 감사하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함께 웃고 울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더님과 헬퍼님의 섬겨주심에 참 많이 행복하면서 매 주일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알파의 시간을 가지면서 목사님의 토크를 들으며 성경을 읽으면서 생긴 의문점과 알파의 무작정 구약의 무서우신 하나님에서 나를 사랑하시고 이끌어주시고 기다려주신 참 좋으신 하나님으로 다시 알게 되었습니다. 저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축복하면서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감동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였고, 하나님을 알고 바로 알고 아버지의 사랑을 알면서 이 좋은 복음을 모르는 이에게 말해주고 싶어졌습니다. 저를 이 자리에 서 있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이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알파 11기 풍덩팀의 김영숙 집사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등록한 지 3개월 만에 9월달 곽희경 교우장님을 통해서 알파라는 처음 들어보는 그 생소한 것에 등록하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작하는 첫날부터 저는 새로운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찬양과 환한 미소와 기타 연주, 이곳 저곳에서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친절하고 반갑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알파 행복 레스토랑은 정말 나를 놀라게 하였습니다. 너무나 깔끔하고 멋지게 차려입은 남성교 웨이터들과 멋진 연주의 초대 가수들의 공연, 또 어느 유명한 호텔 레스토랑 못지않은 멋지고 예쁘고 맛있는 요리들, 저에게는 이 모든 것들이 또 한 번 주님의 크신 사랑을 체험하게 하였습니다. 주방에서는 일류 셰프들의 요리 솜씨, 기도실에서는 많은 분들의 기도, 구석구석에서 수고해 주시는 분들에게 감탄이 저절로 나왔습니다. 매주마다 반복되는 이런 것들을 보며 섬김이들의 사랑과 정성과 기도는 감동의 감동으로 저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였습니다. 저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신 사랑을 이렇게 내가 받은 사랑을 누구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입술이 열리고 말았습니다. 보는 사람마다 내가 만난 주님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한 생명을 주님께 전도하였습니다. 등록하고 새가족부까지 수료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알파에 꼭 등록시켜서 이 내가 만난 주님을 같이 체험하게 하고 싶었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나에게 알파를 통하여 저에게 주신 깨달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을 사랑으로 섬기고 기도하며 성령의 주님을 체험하는 알파 수련회를 아직 경험하지 않으신 분이 계신다면 적극 권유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이제 저는 알파를 통하여 많은 것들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많은 것을 많은 분들께 돌려드리며 은혜의 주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삶이 되려고 합니다. 그동안 알파를 위하여 애쓰시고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주님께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까지는 이제 요번에 수료하신 게스트분들의 간증인데, 요번 간증하실 분은 이번에 섬기셨던 분이세요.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썼습니다. <laughs> 주님의 은혜만 남기를 바랍니다. 클레오파트라조 섬김이 헬퍼 윤미미 집사입니다. 저는 올 3월에 새신자로 등록하고 바로 뒤이어 5월 알파 10기로 수료하면서 10기 때 받은 은혜와 사랑이 너무나 컸기에 조금은 갚고자 하는 마음으로 11기 헬퍼 섬김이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알파 10기 때 우리 테이블 식구들 빼고는 아는 사람이 없던 저는 10기 때 같은 기수였던 몇 분이 섬김이로 계셔서 그나마 위안이 되긴 했지만 10기 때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아주셨던 편안한 리더님과는 달리 조근조근 섬김이의 역할과 알파의 기본 교육을 제게 가르쳐주시는 다소 깐깐하게 느껴지는 리더님이 <laughs> 죄송합니다. 솔직해야 돼서. <clears throat> 다소 깐깐하게 느껴지는 리더님이 내가 리더님의 바람대로 잘할 수 있을지 또 하나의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첫 주에 그 낯설고 어색한 분위기와 부담이 너무 크게 다가와서 제가 아우 내가 미쳤지. 아직 7주나 더 남았어. <laughs> 이걸 왜 한다고 한 거야 하면서 제 자신을 탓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첫 주차는 힘들었지만 하나님은 나의 답답한 마음을 기도하게 하셨고 섬김이라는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며 2주차엔 조금 편안한 마음으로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의 기도와는 다르게 우리 게스트분들이 8분이셨는데 두 분은 다음 기수에 하시겠다고 첫 주부터 오시지 않았고 나머지 분들도 모태신앙의 TD를 먼저 하고 오신 신앙의 기라성 같은 분들과 바쁜 시간에 쫓겨서 어쩔 수 없이 늦게 오실 수밖에 없는 분 등 그렇게 마지못해 오신 듯한 표정의 게스트분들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게 아닌데. 그 순간 나의 알파 2주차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마지못해서 어쩔 수 없이 갔던 나의 모습. 심는 대로 거둔다더니 그때 내 모습이로구나. 그때 우리 리더님과 헬퍼님도 얼마나 힘들었을까. 분명 하나님께서 뜻이 계셔서 이분들을 보내주시고 섬기라 하셨을 텐데 이분들을 품지 못하는 나의 작은 그릇 때문인 것 같아 그때부터 아침 저녁으로 어떤 날은 시간이 날 때마다 우리 테이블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기도 중에 그분들의 외로움, 답답함, 삶의 고단함들이 제 가슴을 파고들어와 저를 애통하게 했습니다. 특히나 뒤에서 기도하시는 리더님을 비롯한 중보 기도팀들이 있어서인지 말씀의 은혜 받고 각자의 속마음을 터놓고 은혜를 나눌 수 있었으며 교회에서 만나면 어찌나 반가운지 나도 모르게 손을 잡고 흔들며 기뻐하게 되었고 든든한 기도의 후원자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초반에 나랑 코드가 안 맞는 것 같고 뭔가 불편했던 우리 리더님, 곽준수 권사님. 얼마나 존경스럽게 다가오던지요. 제게 꼭 필요한 분을 붙여주셨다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곽준수 권사님 사랑합니다. <laughs> 그동안 뒤에서 음으로 양으로 힘써 섬겨주셨던 알파 11기 섬기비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며 우리 리더님과 클레오파트라 식구들을 만나게 하시고 섬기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섬기러 왔다가 되려 섬김을 받은 것 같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감사합니다.